예전에 그냥 아날로그 훈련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공을 쥐어주고 공을 쥐어보세요, 펴보세요 하는 정도가 다였는데, 저희는 이제 그거를 이렇게 구부렸을 때 화면에 있는 어떤 오브젝트가 액션을 취하고 폈을 때 또 액션을 취하고 이런 게임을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입원을 해서 뭐 수술을 통해서 이제 회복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재활하는 단계에서 필요한 게 저희 라파엘 글러브인데, 그 치료 이후에 재활의학과로 그 트랜스퍼가 되세요. 그때부터 이제 사용하게 되는 것이고, 글러브에서 받는 데이터들은 어떻게 보면 바이오 피드백이라고 부르는데, 라파엘도 환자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들을 측정하기 위해서 웨어러블이 잘 되게 하는 구조가 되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그 안에서 환자의 손의 위치, 손의 방향 이런 것들을 측정하는 센서를 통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환자가 움직였을 때 그 데이터를 이제 게임이 받으면, 아, 환자의 인풋이 어떻게 들어왔으니까 그거에 대한 인터랙션을 화면에 보여주고, 이제 여러 가지 효과를 통해서 환자한테 visualize 시켜주는 거죠. 뭐 재밌는 소리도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예전에 아날로그 훈련할 때 지루하게 재미없게 하시던 것들에 비해서는 훨씬 재밌게 하세요. 중증도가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못 움직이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올라갈 수 있게 되는데, 이분이 이제 훈련을 많이 하게 되면 점점 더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커지죠. 그러면 커질수록 좀 더 어렵게 그 난이도를 제공해요. 짧은 시간 내에 이 환자의 그 재활 치료 효과를 많이 내는 것이잖아요. 시간을 줄이는 게 중요한데, 어떤 사람에게 어떤 조합의 그 컨텐츠, 어떤 조합의 훈련을 시켰을 때 가장 좋은 효과가 나는지를 그걸 알아내는 게 이제 저희의 알고리즘, 인공지능의 목표인 거죠. 저희의 목표는 재활에 필요한 모든 분야에 있어서 저희 기술을 활용해서 환자에게 도움을 주겠다라는 게 목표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뭐 전완, 상체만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하체 재활훈련을 위한 제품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뇌신경 재활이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저희 제품을 계속 늘려나갈 계획입니다.